안녕하세요. 지지마트입니다. 세일 정보 가득, 신상 정보 가득, 리뷰 가득으로 준비한 이번 영상 구독, 좋아요, Haype 하시고 구경하세요. 코스트코 주얼리 코너입니다. 금 가격이 작년 말부터 해서 서서히 내리는가 했는데 2주 사이에 300불이 올랐습니다. 이 정도 기세면 4,700불대도 곧 넘어설 것 같은데 코스트코 주얼리 가격엔 아직 변동이 없습니다. 금 투자하시는 분들 시세 잘 보시면서 구입하시고 코스트코에서 주얼리 구입하시는 분들 costco.com에서 item number 입력하신 뒤 금중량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면 조금 도움이 되겠습니다. 1월 세일로 나온 14K yellow gold 팔찌, 팔찌 길이 7.5인치, 금중량 8.2g이고요. 1월 19일까지 200불 할인해서 699불 99, 18K yellow gold 목걸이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체인 길이 16인치, 17인치, 18인치로 조절 가능하고 가운데 부분은 제이드, 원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석이 섞여 있는 만큼 정확한 금중량은 나와 있지 않은데요. 1월 31일까지 150불 할인해서 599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주방용품 코너입니다. 요즘 다른 첨가물 들어있지 않은 건강한 빵 찾으면서 sourdough 찾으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요. 집에서 간편하게 sourdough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starter kit 재고 정리하며 49불 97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Sourdough 빵은 기본 성분이 밀가루, 물, 소금, 효모 요 네 가지로 심플한데요. 심플한 성분과 함께 요 빵 틀에 넣어 빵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제품 안에는 빵 만들 때 참고하실 수 있는 recipe book 들어있고요. 그 외에도 scraper, 유리병, 실리콘 매트 등 빵 만들 때 필요한 다양한 tool 들어있고 요 빵틀은 손세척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쿠진아트 토스터 세일하고 있습니다. 빵 두 쪽 들어가는 토스터로 온도 조절, 빵 선택, 터치스크린으로 되어 있고요. 빵 들어가는 입구가 넓어 두꺼운 빵도 잘 들어가겠습니다. 가격은 2월 1일까지 10불 할인해서 34불 99입니다. 작년에 나와서 판매하던 blender bar를 다시 판매 시작했습니다. 한 팩에 두 개의 물통 들어있고 물통 안에는 whisker 역할을 하는 볼이 들어있어 미숫가루나 protein powder 등 각종 가루들을 잘 섞어주겠습니다. 소재 트라이탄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냉동실 사용 금지, 손세척 권장하는 물통 18불 99입니다. 샐러드 spinner도 다시 판매 시작했습니다. 하나 구입하시면 고장도 잘 안 나고 채소 씻고 물기 빼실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것 같은데요. 사용하지 않을 땐 잠궈서 보관하시면 되고 제품은 손세척해서 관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pinner가 신나게 돌아가고 있을 때 멈추고 싶으면 위에 있는 green 버튼 눌러 stop시키면 되겠고요.
가격은 16불 99입니다. OXO 컨테이너 새로 나왔습니다. 4.4쿼트 컨테이너 2개, 2.8쿼트 사이즈 컨테이너 2개, 총 4개의 컨테이너가 들어있고 scoop과 measuring cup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뚜껑 윗부분을 눌러 열었다 닫았다 해주시면 되고 쌀이나 콩 또는 남은 스낵들 넣고 보관해주시면 되겠습니다. BPA free 제품은 아니지만 식기세척기 사용 가능하고 가격은 37불 99입니다. Woven basket 세일하고 있습니다. 길이 24.7인치, 높이는 14.5인치 되겠고요. 쿠션이나 blanket 담을 때 사용하셔도 좋고 그 외 다른 인테리어용으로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제품은 베트남에서 만들었고 1월 18일까지 6불 50 할인 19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일회용품 코너에선 1월 19일까지 다양한 사이즈의 지퍼백 세일하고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 세일 끝나기 전 담아가시고요. 재사용 가능한 food 컨테이너 세일, 뚜껑 포함 35개 세트가 들어있고 lunchbox로 쓰셔도 좋지만 potluck에 음식 가져가실 때 또는 남은 음식 지인에게 싸줄 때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2월 8일까지 3불 할인, 가격은 7불 99입니다. 코스트코 화장품 body용품 코너입니다. 작년에 세 통씩 쟁여놓고 썼던 네이처 리퍼블릭 ginseng Gold Silk, 요거 다시 판매 시작했네요. 이 제품 코스트코에서 품절되고 아쉬워하시는 분들 꽤 계셨는데 이렇게 다시 보니 반갑습니다. 홍삼, 사포닌, 순금, 실크 아미노산, 로열 젤리, 피부에 좋은 성분 한 병에 꽉꽉 아낌없이 담았고요. 얼굴마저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ginseng Gold Silk 크림 48불 99입니다. 스킨천사 클렌징 오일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제품으로 300ml, 200ml 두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메이크업 지우는 용도뿐만 아니라 deep cleansing 할 때 사용하셔도 좋겠고요. 1월 22일까지 6불 할인해서 23불 99, 겨울에 바르기엔 조금 가벼운 느낌이 있는 토리든 soothing 크림, 수분감 가득한 크림으로 재입고 예정 없음 재고 정리와 동시에 1월 25일까지 9불 할인해서 29불 99입니다. 리들샷도 다시 세일 시작했습니다. 요거 바르고 따끔거림이 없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리들샷 100은 따끔거림 없이 부드럽게 발리고요. 조금 더 자극적인 효과를 원하시면 리들샷 300 이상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리들샷 100은 1월 23일까지 7불 할인 22불 99입니다. 코스트코 온라인몰에도 K-뷰티 신상 소식이 있는데요. 한국에서 완전 화제였던 제품, 일명 양악크림이라고 불리며 face line lifting 효과로 유명한 몰바니 리베르떼 퍼밍 엑스퍼트 크림이 코스트코 온라인몰에 입점됐습니다. 한국 홈쇼핑에서 완판을 기록하며 많은 사랑을 받은 제품으로 크림 용량은 50ml. 안에는 spatula가 들어있고 크림은 꾸덕한 질감이 아닌 촉촉하면서 rich한 쫀득한 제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탄력과 늘어짐 보이시나요? 꼭 구운 마시멜로우를 늘리는 것 같은데요.
몰바니 리베르떼 퍼밍 엑스퍼트 크림은 피부 탄력 저하를 집중 care하는 몰바니 시그니처 성분이 텔로파이 콤플렉스 11,000 ppm 단위를 함유하고 있어 탄력 잃은 피부를 촘촘하고 단단하게 정돈해주고요. 초미세 분자 크기의 시네이크 펩타이드 성분으로 피부 흡수력을 극대화했습니다. 평소대로 세안하신 뒤 토너, 세럼 바르시고 얼굴에 도포해 발라주시면 되는데 바르면 평소 사용하시던 크림과는 다르게 피부에 착 달라붙으면서 조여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또한 리프팅 탄력 크림이기 때문에 목주름 고민이신 분들 넥크림처럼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탄탄한 제형으로 하루 종일 당김, 처짐 걱정 없는 탄탄한 피부를 유지하실 수 있겠습니다. 요 몰바니 리베르떼 퍼밍 엑스퍼트 크림은 코스트코 온라인몰에서 39불 99에 구입 가능. 수분 탄력 리프팅 care를 원하시면 코스트코닷컴에서 몰바니를 검색해주세요. 코스트코 채소 과일 코너입니다. 냉장고 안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린 리프 세일하고 있습니다. 안에 작은 사이즈 초록색 상추 잎이 뜯겨 담겨 있는데요. 지역마다 지점마다 판매하는 제품이 조금씩 다른 만큼 전 지점에 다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장보러 오셨을 때 냉장고 채소 코너 들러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장 보실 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sumo citrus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이즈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 박스에 대략 7개 들어있고 박스 무게는 3파운드 되겠고요. 한국의 한라봉과 비슷해서 신맛은 적고 단맛 진한 과일 되겠습니다. 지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한인마트에선 같은 제품 11불 99 전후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커스코에선 7불 69에 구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커스코 냉장 코너입니다. 최근 미국 정부에서 새로운 food pyramid를 제시했는데요. 단백질과 채소, 과일 등 진짜 음식을 풍부히 섭취하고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며 빵, 시리얼, 설탕 등의 탄수화물 섭취는 줄이고 가공식품 섭취도 줄이자라는 게 큰 내용인데요. 이번 발표에서 미국 정부는 김치, 케피어, 미소와 함께 sauerkraut를 건강식품에 포함시켰습니다. 건강식품에 포함된 sauerkraut, 유산균을 포함하고 있어 장 건강에 도움이 되겠고요. 유기농의 non-GMO인 제품으로 1월 18일까지 2불 50 할인해서 6불 49입니다. 그리고 smashed 아보카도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 박스에 작은 사이즈 컵 16개 들어있고 유기농의 non-GMO인 제품, 성분도 유기농 아보카도에 소금 두 가지로 심플하고 좋고요. 그래서 chips 찍어 드셔도 좋지만 샐러드에 얹어도 아보카도 샌드위치 만들 때 쓰셔도 좋겠습니다. 가격 1월 19일까지 4불 할인해서 9불 99고요. 한 팩씩 뜯어 샐러드 위에 얹어 드시기 좋은 닭가슴살 세일 10개의 팩에 나눠 담겨 있고 캐나다에서 만든 제품, 닭가슴살이 들어있는 만큼 한 팩에 단백질 24g 포함하고 있고요. 1월 18일까지 5불 할인해서 11불 99입니다. Spinach bell pepper egg bites 세일, 한 팩에 egg bites 2개씩 총 4개 팩으로 구성되어 있고 제품은 계란 흰자에 시금치, bell pepper, 그리고 치즈가 들어있습니다.
간편하게 전자레인지나 에어프라이어에 데워 드시면 되는 제품 1월 18일까지 3불 할인해서 7불 99입니다. 한 팩에 대략 90개 들어있는 작은 사이즈 팬케이크 1월 18일까지 2불 할인해서 7불 99고요. 한 팩에 4개 들어있는 Laughing Cow 오리지널 치즈 2월 1일까지 3불 할인해서 5불 99, 먹기 좋게 낮게 포장되어 있는 Kerrygold Aged Cheddar Cheese 1월 18일까지 2불 50 할인해서 7불 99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코스트코 냉장 냉동 코너입니다. 팝앤바렐의 Dubai style chocolate pistachio almond milk 라떼 세일하고 있습니다. 한 박스에 6병 들어있는 제품으로 유기농이고요. 라떼인 만큼 한 병당 카페인 65mg 들어있습니다. 아몬드 밀크 베이스로 dairy free 제품이고요. 조금 달지만 맛 괜찮은 제품으로 1월 25일까지 3불 할인해서 11불 99, 한 병 가격은 2불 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브랜드의 마차 green tea 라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아몬드 밀크 베이스에 green tea와 커피가 들어있어 카페인 80mg 포함하고 있고요. 대추로 단맛을 냈고 초록색을 진하게 내고 싶어서였는지 성분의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는 스피루리나도 들어있습니다. Green tea 라떼는 세일하고 있지 않고 가격 14불 99입니다. 비비고 통새우 만두 새로 나왔습니다. 다른 도시에서 하나 둘 보여 저희 동네엔 언제 들어오나 했는데 드디어 판매 시작했고요. 가격은 16불 49입니다. 비비고 통새우 만두입니다. 와, 작년 여름 한국 갔을 때 한국 코스트코 방문하고 미국 코스트코에 들어오면 좋을 것 같은 한국 코스트코 제품이란 제목으로 영상을 올렸거든요. 영상 중 비비고 통새우 만두도 미국에 들어오면 좋을 것 같다 했는데 혹시 비비고 제 영상 보셨나요? 비비고 통새우 만두가 미국 코스트코에 들어왔습니다. 박스 안에는 4개의 트레이가 들어있고 각각의 트레이엔 꼬리에 껍질 붙어있는 통새우 만두가 5개 들어있고요. 프라이팬에 튀기시거나 쪄 드시면 되는데 요거 군만두로 해서 드시는 게 더 맛있어요. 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만두 올린 뒤 박스에 나온 대로 앞뒤 노릇노릇하게 구워주면 되는데 불이 너무 강하면 저같이 안 이쁘게 구워지는 수가 있으니 중약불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세요. 만두 안에는 양식새우로 추정되는 새우와 함께 만두소가 들어있고요. 만두소와 새우 양에 비해 만두피 양이 많고 조금 두꺼운 걸 보실 수 있겠습니다. 새우 사이즈는 새끼손가락 굵기보다도 작고요. 만두소는 당면, 부추, 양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 입 먹어보면 새우의 탱글함이 살아있어 씹는 식감이 좋고 새우의 단맛마저 은은하게 퍼져 맛이 꽤 괜찮은데요. 앞서 얘기한 것처럼 만두피가 조금 두꺼운 느낌이 있고 만두소는 꼭 단단한 계란찜을 씹는 느낌이 듭니다. 집에서 만두소를 만들면 이렇게 포슬포슬한 느낌이 안 드는데 계란도 안 들어있는데 전분과 당면, 부추, 양파와 약간의 화학 제품으로 양도 부풀리고 단단하면서도 포슬포슬한 식감의 만두소를 만들 수 있는 게 참 신기하네요. 조금은 비싼 느낌은 있지만 맛 괜찮은 비비고 만두. 만두 좋아하시는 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타이슨 chicken breast tenderloin 세일 1월 19일까지 5불 50 할인 12불 99고요. 그리고 같은 브랜드의 chicken breast strips 세일, 마늘, 양파, 파프리카, 그 외 각종 향신료들로 맛을 낸 제품으로 빵가루로 튀긴 치킨 strip이 아닌 seasoning으로 약간 검게 그을린 치킨 strip 되겠습니다. 가격은 1월 18일까지 4불 할인해서 12불 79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Foster Farms Crispy Wings classic buffalo 맛으로 1월 18일까지 5불 할인해서 13불 99고요. Golden Platter 치킨 너겟 세일, 유기농의 non-GMO 치킨 너겟으로 사이즈가 작아 아이들 lunch에 사용하셔도 좋겠습니다. 샐러드 위에 얹어 드셔도 되고 맛도 괜찮은 치킨 너겟 1월 18일까지 4불 할인해서 8불 99입니다. 그리고 커스터드 타르트 세일하고 있습니다. 이미 다른 지역에선 예전에 세일을 했던 것 같은데요. 저희 동네에서는 이제 세일 시작. 포르투갈에서 만든 제품으로 안에는 커스터드 타르트 18개 들어있고 성분 나쁘지만 꽤 맛있는 제품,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데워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있어서 세일하면 너도 나도 한 박스씩 담아가는 제품 2월 1일까지 2불 80 할인해서 9불 89입니다. 저니팝 초콜릿 strawberry 아이스크림 다시 판매 시작했습니다. 아, 요거 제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인데요. 얼린 딸기 스무디를 초코 코팅한 맛으로 헤비크림에 들어있는 식품 첨가물 구아검, 대두유 들어간 거 외로 다른 성분들은 괜찮은데요. 당 성분 15g은 과일과 cane sugar에서 나왔고 아이스크림 하나 칼로리는 150칼로리 되겠습니다. 세일하면 담아야지 하고 눈여겨보고 있는 제품 13불 99입니다. 코스트코 라면 코너에선 한 박스에 18개 들어있는 농심 신라면 세일 1월 25일까지 5불 70 할인해서 11불 99고요. Extra virgin olive oil에 들어있는 정어리 통조림 세일 한 박스에 6캔 들어있고 1월 18일까지 3불 30 할인해서 6불 69입니다. 한 박스에 6개 들어있는 유기농 brown rice 세일, 유통기한 대략 1년으로 성분은 물, 유기농 brown rice 2가지. 집에 비상식량으로 두셔도 좋을 것 같은 제품, 재입고 예정 없음 재고 정리와 동시에 1월 18일까지 2불 20 할인 6불 79입니다. 오트밀 오랜만에 세일로 나왔습니다. 커스코에서 판매하는 이 제품은 바라귀리로 유기농의 non-GMO 제품이고요. 일반 오트밀과 비교했을 때 영양가가 더 높고 소화가 잘 되며 고소한 맛이 더 많이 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뜨거운 물에 불려 그냥 오트밀로 드셔도 되지만 밥할 때 소량 넣으시거나 또는 푹 끓여 죽처럼 드셔도 되고요. 1월 18일까지 2불 50 할인 7불 49입니다. 코스트코 스낵 코너입니다. 두바이 초콜릿 인기가 한풀 꺾이나 했는데 요즘 두바이 쫀득 쿠키로 아주 난리가 났는데요. 그 인기에 힘입어 두바이 초콜릿 스타일 스낵이 또 새로 나왔습니다. 콘 아이스크림 끝부분 안에 피스타치오 크림과 카다이프가 들어있는 제품으로 커스코에서 판매하는 군밤 회사랑 같아 중국 제품인가 했는데 제품은 튀르키예에서 만들었고요.
안에는 낱개 포장된 제품이 25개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10불 89. 두바이 초콜릿 인기가 사그러드나 했는데 두쫀쿠가 다시 유행의 정점을 치고 올라왔고 코스트코는 유행에 발맞춰 두초콘을 출시했습니다. 제품 안에는 낱개 포장된 콘이 25개 들어있고 콘 위에는 초콜릿, 그 위는 피스타치오 장식이 되어 있고요. 한 입 깨물어 보면 맛은 우리가 아는 피스타치오 크림의 초콜릿 맛. 콘이 바삭바삭해서 씹는 식감이 살아있어요. 피스타치오 크림 안엔 두쫀쿠만큼의 카다이프는 들어있지 않지만 소면이 아닌 진짜 카다이프가 대충 들어있고 콘이 바삭해서 부족한 카다이프의 양을 채워주는 느낌이 듭니다. 가격도 11불이면 나쁘지 않고 냉장고에 넣어 차갑게 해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두초콘. 사진처럼 안쪽까지 초콜릿은 없지만 두쫀쿠보다 달지 않아 좋습니다. 요거 추천해요. 그리고 또 신상 스낵이 나왔는데요. 초콜릿 퍼프. 코스트코 쇼핑하시면서 한 번쯤 보셨을 새우칩 과자랑 같은 회사 제품으로 구멍 송송난 가벼운 느낌의 초코 과자로 choco puff 과자는 코코넛을 더해 계속 먹으면 질릴 심심한 맛을 잡았고요. 한국에서 만든 제품으로 서빙 사이즈당 total sugar 7g. 정신 놓고 계속 먹으면 달지만 생각보다 많이 달지 않아 좋습니다. 한 봉지 가격 9불 39로 양념치킨 과자에 비하면 조금 비싼 느낌은 있지만 뒷골 때리는 짠맛은 없어서 좋네요. 초코 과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해서 코스트코 신제품 정보, 세일 정보를 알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